안녕하세요. 미래에셋증권 주주님들. 자, 오늘 우리 기업 관련한 중요한 정보 있어서 여러분들께 내일 장 맞기 전에 미리 확인하시라고 달려왔습니다. 자, 강남증권과 여의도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그 찌라시들 제가 확정 받자마자 달려온 것이니까요. 뉴스 기사화 되기 전에 미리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가가 이거 시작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가짜 시작 속에 들어오신 분들 현재 손해 보고 계시는 건데, 여러분 이래서 진짜로 막무가내로 영상 보시면서 혹은 뉴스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이렇게 묶이게 된다는 거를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찌라시가 뉴스 터지기 전에 미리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정 받자마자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진짜 시작하는 거 어디인지 제가 날짜 받아왔고 세력들 지금 준비하고 있는 폭등 날짜 있으니까 이거 모르시면 또 당하는 거예요. 또, 또. 안 돼요. 미래에셋증권 지금 증권가에도 당연히 세력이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 있으니까 어디에서 제대로 들어가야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건지 여러분들의 그 매수 타점, 목표 타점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고 세력 참여하는 시간대까지 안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금 묶이지 않게 매매 이끌어갈 수 있는 투자 대응 자료이고요. 5번 페이지에는 미래에셋증권만의 현재 개별 호재가 두 건이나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호재가 있다고 해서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니죠. 이제부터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줬다가 올린다는 건지 그 호재를 가지고 주가를 만드는 세력의 그 타이밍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날짜 알려드릴 겁니다. 자, 010-2764-5985 미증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 무료로 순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가만히 나 이거 매수해야지 호재 있으니까, 이거 아닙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있는 그 호재를 가지고 세력들이 얼마든지 주가를 주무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호재라는 자체에 지금 집중하실 게 아니라 이게 주가에 언제 반영된다는 건지 그 날짜, 세력이 움직이는 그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세력 시나리오와 함께 내용, 뉴스 기사, 날짜 모두 전달드리고 있고, 자, 그 만드는 날짜까지 모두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아셔야지만 또 자금 묶이는 일 없이 매매 잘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지금 너무너무 위험한 자리에 와 있어요. 자, 010-2764-5985 010-2764-5985 미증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 무료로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아래쪽에 저한테는 좋아요 버튼 하나만 해주시면 제가 충분히 보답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채널이 성장하면 여러분들께 드리는 이런 정보 보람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좋아요만 해주시고 주주님들은 그거보다 지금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은 제가 드리는 읽기 자료 받아서 읽어보세요. 읽어보셔야지 앞으로 어떤 내용들이 지금 준비 중인지 그런 거 먼저 대비하시면서 좀 묶이지 않게 이끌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먼저 내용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매매 반영할지 말지 그 다음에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2번, 3번, 4번 페이지는 투자 대응 전략이고요. 5번 페이지는 기사화 되기 전에 그 뉴스 기사 두 건이나 준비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제대로 준비할 수 있는 투자 대응 비법이 되겠습니다. 자, 010-2764-5985 미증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 무료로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만약에 평균 단가나 궁금한 거 등등 문자 남겨주실 때 괄호 안에 같이 함께 적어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피드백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아래쪽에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